설혹 스승님께서 그 밀서를 받았다고 해도 너에게 보여주었을 리가 없다. 일국의 사자가 보낸 밀서를 딸이라 하여 사사로이.
저하께서 찾으시던 사람은 제 오라비가 아니었습니다.
저하께서는 윤재를 오라 하시는데 정작 저하께 필요한 사람은 네가 아니더냐. 그렇다고 곧 혼인을 앞둔 너를 저하께 보낼 수는 없다.
개성부의 많은 사건들을 해결한 사람은 제 오라버니가 아니라 저였습니다.
스승님께서 개성부인으로 부임하신 후 그의 아들 민윤지의 이름으로 해결된 사건들이 수도 없이 많아 한양까지 그의 칭송이 자자할 정도였다. 헌데 그것이 전부 너의 공이란 말이냐. 그 말을 지금 믿으라는 것이냐?
기회를 주시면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 성 안으로 들어오며 떨어져 있던 구포교서를 주었습니다. 도성에 일어난 살인사건들의 목격자를 찾고 있었습니다. 제가 이 사건들을 해결해 보이겠습니다.
내가 뭘 믿고 너에게 기회를 준단 말이냐. 네가 진정 부모와 형제를 독살한 악독한 살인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단 하나의 증조라도 있느냐.
저하께서 쓰셨습니다. 밀서를 읽거든 불에 태우라고. 저하, 정녕 귀신에서도 받은 적이 없으십니까? 정녕 제 아버지에게 밀서를 쓰신 적이 없으십니까? 저는 세간에 떠도는 소문만으로 저하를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. 저하의 밀서가 없었다면 제가 어찌 귀신의 서에 적힌 내용을 알겠습니까?
네 말보다 차라리 강무장의 충문이 귀신의 짓이라는 게 더 그럴싸하겠구나.
맞습니다. 강무장 충문의 일은 속임수입니다. 이 세상에 귀신 같은 건 없습니다. 귀신보다 무서운 인간의 속임수만 있을 뿐입니다. 저하께서 진실을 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저를 믿을 수 있을 것이고 저와 함께 귀신의 뒤에 숨은 인간의 속임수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소목과 명반을 녹인 물이 만나면 피처럼 붉게 변하는 습성이 있습니다. 저하께서는 축문을 쓰시기 전 손을 씻으셨고 그 물은 정수가 아니라 명반을 녹인 물이었을 겁니다.
강무장 내내 소란스러웠으니 붓대에 소목가루를 묻히고 정수의 명반을 녹이는 건 어렵지 않았을 터.
그렇사옵니다. 범인은 축문을 쓰는 예법을 알고 정수와 붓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자입니다. 귀신이 한 짓이 아니옵니다, 저하.
민가에서 무당들이 재물을 뜯어내기 위해 흔히 쓰는 수법입니다. 이와 관련된 사건을 접한 적이 있사옵니다.